안녕하십니까. 하이브리드 엔사이저 안요셉티비 대표 안병직입니다. 자, 오늘 새벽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오늘 새벽 말씀은 김민 목사님께서 요한복음 십칠 장 일에서 팔 절까지 말씀으로 전해주셨는데, 제가 제목을 주님을 영화롭게 하자, 주님을 영화롭게 하자라고 정해봤습니다. 예수님의 대제사장적인 기도가 나옵니다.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움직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사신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은 뭔가? 우리 존재의 목적은 뭔가? 우리 존재 목적은 바로 우리를 위하여 죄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 또한 주님을 보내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죠. 주님을 기쁘게 하고 영원토록 즐거워하며 또 태신자들에게 복음을 선포하고 전하는 것, 산소망을 갖고 사는 것, 이 모든 것들이 바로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하나님을 아는 것이 영생이고, 유일하신 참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살아가는 것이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아버지와 세상 창세, 창세전부터 함께 있었던 그 추억을 말씀하시면서 그 영광과 그 권능을 나에게 부어달라고 합니다. 그리고 나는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그렇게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살겠다고 합니다. 그처럼 지금도 우리를, 우리도 양자된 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주님의 그 구원 사역을 이어가도록 합시다 라는 것이 오늘 새벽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일월 십삼일 날 제일아로비아 사업을 합치 함께하게 한 마지막 때에 주님께서 주신 그 말씀이 기억납니다. 십삼 일 날 무릎 기도하고 나서 결정을 짓고 성경을 폈을 때 시편 오십 편 십오 절 말씀을 저한테 보여주셨습니다. 환난 날에 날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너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래서 주님께 여쭤봤죠. 어떻게 제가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환난 날에 기쁨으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또 뛰놀고 전도하기 활동하고 이러한 내 모습 자체가 나를 영화롭게 하는 것이다 라고 그때 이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오늘은 백세 순두부 또 백세 순두부를 전자레인지 돌리고 구운 계란과 같이 먹으면서 아침을 했습니다. 지금 백세콩 사업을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또 개발한 순두부 개발한 형님은 지금 불교도인데 언젠가는 그 형님도 하나님 자녀로 만들겠다는 그런 각오를 갖고 합니다. 백세콩을 이십삼 년간 연구했던 정종일 박사 그 형님도 꿈이 이 좋은 것을, 이 단백질 덩어리 이것을 많은 사람들과 마음 편하게 먹게 하겠다는 의지로 개발하신 것이고, 그게 부합하여 또 아삼육인 또 태호 형님이 그렇게 하셨고 돌아가신 형님을 대신하여 제가 그게 동참하여서 국민들이 다 맛나게 먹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자, 영양분 정보 분석까지 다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라벨 작업을 할 겁니다. 다음 주면 아마 많은 분들이 사드실 수 있게 스마트 스토어 경이로운 왕족들에 올라갈 겁니다. 기대해 주시고요. 모든 많은 분들이 그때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데 저 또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나 제 마음속에 항상 중심은 하나님 예수님께서 계십니다. 자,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샬롬.